이게 빨리 한 마리 잡고 제가 이제 그만하려고요. 편집해서 포인트 선정하는 방법만 알려주려고 했는데, 제가 하는 곳은, 제가 민물장어를 구멍치기 하는 곳은 물이 겁나 많아요. 그래서 들어가지도 못해. 그래서 지금 새로운 포인트를 꽁자리를 파고 있는데, 이렇게 생긴 곳은 항상 민물장어가 있는데 여기도 물이 많아서 안 보여요. 구멍이. 지금 손으로 더듬으면서 찾아야 돼서 여기까지 버렸죠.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금 여건이. 이쪽 전남지방에 전체적으로 물이 많아요. 그리고 또 내일 모레 또 태풍이 온다 하고, 오늘 저녁부터 태풍 영향권 아닌가?
내일. 한번 저녁인가? 그건 찾아봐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오늘 그럼 낚시 못해.
응, 바람 불면.
태풍 영향권이면. 네네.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무리 내가 말로 설명을 해도 유튜브에 올려도 잡는 걸 안 보여주면 안 믿어요, 요즘 사람들은. 그래서 제가 말한 장소와 똑같이 생긴 장소와
아, 이게 생방을 켰다가 끄면은 영상이 저장된 게 저절로 올라간대요.
네, 저절로 올라가요.
한번 그걸 가지고 편집하신대요.
자, 물었습니다. 응? 자, 위치 찾았어.
먹었다.
지렁이. 느낌에는 장어 입질이 아닌 것 같은데 장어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장어일 가능성이 50%.
응.
그런데 장어의 가능성은 50%인데요. 예, 구멍이라서 이 정도 입질이면 장어의 가능성이 높아요. 50%, 50. 또 어느 구멍인지 찾아야 되는데, 아, 이거 안 보이니까 어느 구멍인지 잊어버렸어. 구멍이 여러 군데라.
아, 커갖고 요 구멍인데. 입질 오는데. 입질 오는데, 아, 요 이놈이 살을 파먹네. 입질 오는데 장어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장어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어딘데. 그렇지, 그렇지. 장어다.
장어예요?
응.
퇴근이에요?
응, 장어.
<laughs>
장어 나옵니다, 여러분들. 와, 커!
오.
키로다, 키로, 이거. 아니, 저거. 망. 망. 카메라 잡아주고. 망. 키로는 안 되고, 한 700, 600, 500은 넘고, 아, 500 되겠다. 500, 5, 600. 자, 실시간으로 이제, 이걸 항상 꼬리부터 들어가야 됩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바늘이 굉장히 작아요. 진우 바늘 4, 5 정도 됩니다. 왜 구멍치기에 이 바늘을 써야 되냐 하면 굉장히 강해요. 강하고, 강하면 부러지지만 또 이게 잘 부러지지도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세이코 바늘은 이런 데서 쓰면 안 되는 이유가 큰 그 방금 같은 것도 뭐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은 한 500g 정도 되는데, 이 구멍 속에 있기 때문에 꼬리를 버팁니다. 버틸 때 바늘을 좋은 걸 쓰지 않는 사람들은, 이 바늘을 모르는 사람들은 빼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바늘이 휘어서 빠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근데 이 바늘은 아까처럼 제가 그냥 강제지팡이도 끌어내도 돼요. 바늘을 믿기 때문에. 그리고 세이코 바늘은 큰 바늘을 쓰면 손해가 굉장히 많아요. 잘 입에 안 걸려요. 휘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큰 바늘을 쓰면 장어가 입에 잘 안 들어가요. 근데 이 바늘을 작은 걸 쓰면서 또 고급진 걸 쓰면 꼭 이 바늘을 사세요. 이거 고리 바늘 사셔서 구멍치기 하실 분들은 이렇게 생긴 포인트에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포인트 설명을 좀 하자면 저기 한번 저로 한번 가보죠. 저기 허공에 떠 있는 시멘트 구멍. 자, 네, 조금 더 뒤에서 잡으면 각도가 좋을 거예요. 네, 우리 매니저님 조금 더 뒤에서. 네. 자, 여기 구멍을 보시면 장어가 이렇게 큰 구멍에는 잘 안 들어가요. 요 정도. 그러면 주위에 지가 포근하게 감싼다는 느낌이, 물론 뭐 2kg짜리는 이런 데 들어가겠죠. 주위가 지 몸에 닿아야 좋아해요. 이거 헐렁헐렁한 걸 싫어해요. 그러니까 장어가 작으면 이런 정도의 구멍이 들어가 있을 것이고, 좀 더 큰 놈이면 이 정도에 들어가 있을 것이고, 완전 뭐 1kg 넘으면 이런 데 들어가 있겠죠. 자기 몸이 닿는 곳. 그러니까 저런 물 떨어지는 곳, 저런 물 떨어지는 곳에 지금 물이 많아서 안 보이는데, 공간이 크면 클수록 큰 사이즈가 있을 확률이 높은데, 그런 거는 찾기가 힘들죠, 장어를 구하기가. 그래서 작은 구멍을, 그러니까 아까처럼 이렇게 작은 구멍을, 물론 이제 가면서 큰 구멍 있으면 큰 구멍도 쑤셔 보면 됩니다만은, 대체적으로 장어는 구멍이 작은 곳을 선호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장어가 꼭 필요로 하신 분들, 뭐 낚시로 잡는, 재미로 잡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나는 어머니가 많이 편찮으셔서 큰 수술을 했어. 그리고 어머니께 효도하고 싶어. 그럴 때 장어를 이렇게 장비 없이 이런 포인트를 찾아서 잡으면 돼요. 굉장히 쉽습니다. 쉽고 낚시보다 훨씬 더 확률이 높습니다. 포인트 선정하는 방법은 아까 몇 번은 설명을 드렸고요. 제일 중요한 건 바늘 선택입니다. 바늘이 작아야 입에 잘 삼켜요. 세이코 바늘 같은 경우는 휘어집니다. 구멍 속에 들어서 버팅기기 때문에 빼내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자, 이제 바늘을 다 묶었으니까 일정 부분 설명도 드렸으니까 또 한번 시도해 볼게요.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서 이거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구멍치기도. 여기서 원줄을 통과시켜서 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거는 방법이 있는데, 편의에 따라서 자기가 알아서 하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 방식이 좋아요. 이제 편하니까 손에 딱 잡고 우리 그 꽂을 때 끼는 것처럼. 그러면 이렇게 넣었을 때 바로 입질이 와야 돼요. 장어가 있으면 무조건 입질을 해요. 근데 이걸 처음 하시는 분들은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이, 구멍에 넣어서 있는지 모르니까 뭐 10분이고 1시간이고 기다리는 건 의미가 없어요. 최대 길어도 30초. 구멍이 정말 이게 마음에 드는데 있을 것 같다. 30초 이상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없다는 얘기예요. 넣었다가 조금 넣어서 깔짝깔짝깔짝 세 번 흔들어 보고 한 5초 기다려서 입질 없으면 대체적으로 넣자마자 공격을 해요. 먹이 활동을 한다는 느낌보다 자기 은신처에 뭐가 들어오면 공격한다는 느낌이 더 강할 정도로 그렇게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점을 꼭 기억하셨다가 정말 있을 것 같은 구멍인데 넣었는데 입질 없어. 뭐 10분이고 20분이고 기다리면 그거는 허송세월을 보내는 거예요. 자, 한번 또 이어서 해볼게요.
광호님이 포인트 다시 설명 좀 해달라는데 아까 오신 분이.
아, 그래. 네. 잠깐만요. 좀 쉬는 시간에 한번 할게요, 설명을.
아, 그럼 이참 쉬자. 자, 구멍치기 포인트는요. 첫 번째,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정도면 뭐 개천 수준이죠. 수로 개천 수준인데, 개천이 경사가 이렇게 져져 있으면 우리가 이런 보를 이제는 다 만들어 놨어요. 토목공사를 하면서 보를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 물살이 셀 때, 여기서 물수량이 많을 때 물이 떨어지는 힘에 의해서 이 시멘트 바닥이 파집니다. 물수압에 의해서, 떨어진 힘에 의해서. 그러면 장어가 그 밑에 은신하기에 굉장히 좋은 여건이 마련돼요. 이 물길이 결국에는 저기 바다까지 연결되어 있어요. 바다까지. 올림장어 시즌에 장어들이 이렇게 타고 저 위쪽까지 가려고 하는데 이 장애물이 있어요. 그러면 타고 가는 놈도 있는데 그냥 여기서 터잡고 살아버리는 놈들도 있어요. 근데 반드시 있습니다. 그 길이 결국에는 바다랑 연결됐다면 10km건 100km건 반드시 있는데 개체수의 차이가 있죠. 개체수의 차이. 바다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개체수는 많고 멀면 멀수록 개체수가 작은데 마지막 끝부분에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부분에는 또 개체수가 많죠. 마지막 올라와서 거기서 자리 잡고 있는 놈들 개체수가 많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바다와 일직선으로 자르면 한 20km 정도, 15km 정도 떨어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올림장어 시즌 왔다가 여기서 멈춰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여기 멈춰서 터를 잡고 사는 놈들. 그리고 여기에 먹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굉장히 많이 마련되어 있어요. 물이 없어도 여기는 땅이 파여 있기 때문에 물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곳, 각 마을마다 이렇게 생긴 곳이 굉장히 많아요. 훨씬 더 좁은 곳도 상관이 없어요. 동네에 또랑 수준도 상관이 없어요. 그 물길이 바다랑 결국에는 연결되어 있다면, 그러면 그 밑바닥에 수량이 일정 부분 유지가 된다면 반드시 있습니다. 자, 장어 입질인가 아닌가 모르겠어요. 뭐야 이거?
그건 뭐야?
블루길 메기야 뭐야? 메기.
메기다.
저리 가. 자, 여러분들 메기 오늘 두 마리.
어디가? 야, 살려준다니까?
나도 수영 지가 살아서 가요. 바빠 죽겠는데 저런 게 걸리고 있어, 이 자식이. 허리 아파 죽겠어. 배터리도 없고 지금.